네, 매번 라이브 잘 보고 있습니다. 궁금한 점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턱끝 수술 후 역오메가형 형태, 역오메가형 턱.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이제 inverted omega shape이라고 그래서 요 녀석이 꽤나, 어, 여러분들 괴롭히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요 형태로 마음고생이 심하게 있다. 양쪽 패인 부분을 지방이식이나 필러를 통해서 개선하고 싶다는 질문을 라이브 방송 중에 한 적이 있습니다. 추가적인 질문 드리고 싶어요. 양쪽 패임 개선하는데 필러와 지방 중 어느 것이 좀 더 적합할까요? 어, 개인적으로는 어, 지방보다는 필러 그냥 맞으시라고 하고 싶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어, 필러나 지방 이식 둘 다 완전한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지방이, 어, 필러는 일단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고요. 지방은 남는데 어, 어떻게 얼마만큼 남을지 모르고 남을 때 예쁘게 남지 않고 뭉쳐 있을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숙제예요. 그래서 지방이 많은 부위가 아닌 것 같은데 지방으로 채워도 상관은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울퉁불퉁해질 수 있어요. 지방이 많은 부위가 아니고 여기가 피부가 얇은 데거든요. 그래서 요 얇은 데가 울퉁불퉁해지거나 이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굳이 수술을 피하고 싶다 하면 필러를 좀 더 맞으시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요. 그래서 윤곽 수술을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서 하는 것이 적합할까요? 뼈가 뭐 티절고를 했거나 턱수술, 뭐 턱끝 수술을 했다면 개인적으로는 육 개월은 최소 지난 다음에 뭘 하더라도 하는 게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재수술이 싫어서 혹시라도 이렇게 이제 뭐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, 음, 그냥 한번, 어, 마음을 달래려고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. 왜냐하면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, 음, 저한테 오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필러나 지방이식 뭐 몇 번 해보고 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그래요. 대부분 그거에 만족을 못 하셔서. 네, 그렇게 참고하시고 한번 굳이 저한테 고르라면 저 같은 경우는 필러를 한번 맞아봐라. 왜냐면 녹이기 편해서 그래요. 마음에 안 들면 바로 녹여버리면 되니까.